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99페이지 제가 가진 성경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 나 요한은 너희 형제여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예, 10절 시작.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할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은 요한계시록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흔히 어렵다는 이 요한계시록 잘 이해가 되도록, 깨달음이 풍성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부족한 종을 철저히 감추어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친히 이 강단에 서셔서 이 종 대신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모든 골치 아픈 문제들, 복잡한 문제들 풀려지는 역사가 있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은 도미치안이라는 황제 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에서 사도 요한이 에베소 앞쪽에 밧모라는 섬에 귀양을 가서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계시를 적어놓은 것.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 다시 말씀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의 12제자 가운데 가장 어렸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에요. 베드로가 제일 나이가 많았어요. 그런데 가장 어렸던 제자 요한이 90세가 되어가지고, 나이가 아주 많아요. 90세가 되어가지고 다른 제자들 전부 다 죽었어요. 홀로 살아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에베소는 항구 도시예요. 이 에베소 도시에서부터 망망대해 서울의 뚝섬에 한 20배 되는 그 섬에, 밧모라는 섬에 귀양을 간 상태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사도 요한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그 음성을 기록한 책이 요한계시록. 자, 황제가 어느 황제라 그랬죠?
도,
예, <laughs> 제가 두 번 이야기했는데 익숙하지 않죠? 도미치안, 예, 도미치안 황제예요. 이 도미치안 황제는요, 형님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킨 디도 장군이에요. 디도 장군도 로마의 황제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디도 장군의 동생이 도미치안이에요. 그런데 형님은 로마 황제 중에서 제법 선한 마음을 가진 황제다, 이렇게 역사가 기록합니다. 그런데 형님과는 전혀 다르게 이 동생 도미치안은 아주 악한 황제였어요. 아주 성격이 불같은 황제였어요. 근데 도미치안 황제가 무슨 나쁜 일을 했는가 하면요, 우리가 지금 일본 왕에 대해서 연세 드신 분들은 알아요. 천황이다 그래요. 천황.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후예다. 천조 대신. 그러니까 일본의 왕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 이 말이에요. 이와 똑같은 생각을 이 도미치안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요즘 인사할 때 저는 어떻게 인사하죠, 여러분? 네, 원차희 목사는 인사는 샬롬 인사를 잘해요. 맞아요. 샬롬, 샬롬 그래요. 그런데 도미치안 황제는요, 이제부터 인사를 할 때 반드시 이 말을 쓰라 이래서 인사말을 바꿨어요.
Caesar is the Lord. 여러분, 만나는 사람마다 시저가 로마 황제예요, 황제. 황제가 주인이다. 황제가 신이다. 이렇게 인사를 하도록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요, 1억 2천만 명이에요. 대단하죠? 로마 제국이 그 당시에 1억 2천만 명, 2000년 전에 1억 2천만 명의 엄청난 백성들을 거느린 이 도미찬 황제가 인사말을 바꾸는 거예요. 도미찬 황제는 신이십니다. 이렇게 황제 신격화 운동을 일으킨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인사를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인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Jesus Christ is the Lord. 예수 그리스도만 주님이시기 때문에 도미찬 Caesar is the Lord 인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사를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붙잡아가지고 사자밥이 되게 하든지 아니면 불구자로 만들든지 아니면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신앙 때 도망가면 잡아가지고 이마에다가 F라는 글자를 찍어붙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우리 옛날 사극에도 보니까 이 쇠 글자를 해가지고 불에 넣어가지고 떼가지고 이마에 이렇게 찍잖아요. 그런데 2000년 전에도 그랬어요. F라는 글자는 우리가 지금 영어로 F라 그러는데요. 이게 라틴어예요. Fugitives라는 도망자, 영어로 표현 run away, 도망자에 해당되는 첫 글자 F 글자를 따가지고 F는 학교 다니는 학생들한테도 나쁜 점수인데요. 예, 아무튼 F 안 좋은 글자를 이마에 딱 새겨놓아요. 딱 찍어서 봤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 요한도 유배를 당한 거예요. 유배를 당한 거예요. 로마 황제가 하나님입니다. 로마 황제가 주입니다. 이러는데 사도 요한은 믿는 성도에게 여러분 그렇게 인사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당장 로마 정부가 사도 요한을 붙잡아가지고 어디에요? 육지에 놔놓으면 아직도 감옥에서도 계속 복음을 전할 것 같으니까 망망대해 밧모섬에 귀양을 보낸 겁니다. 성경 몇 절이죠? 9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그래서 섬에 귀양 갑니다. 귀양 갔는데 하늘이 열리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도 요한하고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를 나누는데 보세요. 내가 예수를 보는 순간 어떻게 되었단 말입니까?
죽은 자같이 되었다. 그래요. 여러분, 해보다 더 밝으신 분이 예수님인데 우리가 예수님 정면을 보면 쓰러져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 만나는 순간 눈이 멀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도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17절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뭐같이 되매? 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가 있어요. 탁 보는 순간 거꾸로져요. 이제 나름대로 쫙 이렇게 예수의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성경 보면요, 18절 보세요. 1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우리 예수님이 밧모섬에 귀양가 있는 사도 요한 앞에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I'm the living one. I'm alive forevermore. Forever도 영원이라는 뜻인데 거기다가 more를 더 붙였어요. 나는 세세토록 살아있는 자다. 그렇게 말해요. 할렐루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요, 오늘 여러분 하루 종일 24시간 오늘 지내면서 오늘 저녁 교회 오셨는데요, 내가 믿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이시다. 이 의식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이에요. 살아계신 분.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요, 살아계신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특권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우리들이 기도할 때 예수님 살아계신다 생각을 잘 안 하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죽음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그리파 왕에게 예수를 전하니까요, 아그리파 왕이 고개를 갸우뚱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그리파 왕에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아그리파 왕이요, 하나님이 어찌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다는 사실을 왜 못 믿으십니까? 사도행전 26장 열어봅시다. 자, 사도행전 26장 볼까요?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 다시 살아난 거 확실히 믿었어요. 사도행전 26장 8절, 7절에 아그리파 왕 나오죠. 8절 봅니다. 사도행전 26장 8절 시작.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하나님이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세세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요, 과거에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을 오늘 저녁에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글쎄요, 3000년 전의 사람 다윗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까? 주님이 살아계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저희 집에는요, 조그마한 액자가 하나 붙어 있어요. 성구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시편 39편 7절 말씀이 붙어 있어요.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39편. 시편 39편 한번 봅시다. 시편 39편 7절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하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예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님께 내가 기도를 하는구나. 나의 남편 문제, 나의 자식 문제, 경제 문제, 육신의 질병 문제, 물질 문제. 누구에게 기도하냐? 살아계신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심, 걱정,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아직 못 맡기시는 분들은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아직 다 못 믿어서 그래요. 머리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내 모든 짐을 여호와께 다 굴려 보내라 그러잖아요. 짐보따리를 메고 있는 분이 너무 많아요. 짐보따리를 예수님께 자꾸 굴려 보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원차희 목사의 짐과 여러분의 죄, 여러분의 짐 전부 다 짊어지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시니까. 사람은 한 사람 짐, 다른 사람 짐 지면 쓰러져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영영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요, 오늘 읽은 성경 구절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하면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11절부터요, 여러분, 11절부터 16절까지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교회를 다스리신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요, 17절, 18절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죽음을 다스리신다, 그 말이에요. 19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하나님은 역사를 다스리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주님은 살아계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